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오늘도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3장 12절에서 18절 제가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2절에서 18절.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네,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참된 자유를 누리며 영광에 이르는 성도. 네, 그렇게 되는데, 바울은 이제 구약에 있는 그 모세가 썼던 수건에 대하여 굉장히 hermeneutics라고 그러죠. Hermeneutics. 예, 서의학으로 설명을 하는 상당히 차원 높은 그런 그 interpretation이 되겠습니다. 성경 해석입니다. 자, 12절로 14절의 핵심 내용은 뭔가 하면요, 수건을 벗어라, 그런 주제입니다. 바울은 영광스러운 의의 직분에 대해 소망을 담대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 사도의 사도직에 대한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소위 뭐라고 할까요? 인정을 안 해주는, 당신이 뭐 사도요, 사도가 아니지 않소? 라고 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에 대하여, 그리고 만약에 바울이 사도라면 추천서를 가져와라, 공인증서를 가져와라, 그런 주장을 하는 것에 대하여 자기 변증이면서 동시에 자유함을 깊이 있게 설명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어지는 자유, 이 루터가 쓴 기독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유명한 책이 있는데, 결국은 우리는 죄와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자유, 양심의 자유, 그리고 사회적 모든 법률과 제도로부터의 자유, 한 인간으로서 무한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인권으로 억압을 한다든지 사회법으로 억압을 한다든지 어떤 이념으로 사람을 억압을 한다든지 그건 다 잘못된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자유자로 살아야 되겠죠.
자, 모세의 얼굴의 광채는 일시적으로 장차 없어질 율법의 특성을 보여준다. 모세가 십계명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 40일 기도하고 내려올 때에 그 얼굴이 광채가 났죠. 왜? 하나님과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빛이 그에게 임했고 반사체가 되어 세상으로 내려오는데 얼굴이 너무 찬란해서 볼 수가 없었죠. 아마 우리가 천국에 가면 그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고, 예수님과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 모세와 엘리야를 만났을 때 그 광채가 났잖아요. 그 모습이 바로 이 시내산에서 기도하고 내려오던 모세의 모습과 일치했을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무튼 모세는 얼굴이 광채가 나서 백성이 보지 못하도록 수건을 썼다. 그러나 그것도 오래 못 가고 다 사라졌죠. 자, 중요한 것은 바울은 이 수건을 인간의 제한적 지식과 영적 무지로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영적으로 수건을 쓴 사람과 같이 무지해서 바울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여 교회 내에 분파가 생기고 갖가지 문제가 생겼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죠. 신약시대에도 사람들이 완고함으로 여전히 구약성경을 바르게 해석하지 못하여 자유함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은 구약도 주시고 신약도 주시고 모세도 보내시고 메시아도 보내셨는데 그걸 이해하지 못, 그들은 여전히 어떠한 율법이나 제도에 얽매여서 스스로 지금 뭐예요? 부자유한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 수건은 율법을 완성하신 그리스도께서 없어주셨다 라고 14절에 설명을 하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율법의 정신을 본질을 바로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시키러 왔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그 율법을 통하여 인간의 본질을 보게 하는, 죄가 무엇이며 타락이 무엇이며 왜 하나님 우리가 볼 수 없으며 왜 우리가 부자유한 종이 되었으며 우리가 왜 악을 행하는가, 율법을 통하여 깨닫게 돼요. 몽학 선생이죠. 예, 그러면 이제 그 수건이 가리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어둡고 수건이 가리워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복음을 제대로 못 보기 때문에 교회 내에 분쟁이 생기고 당을 짓고 바울을 비방하고 그리고 바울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죠. 바울은요, 자유한 사람입니다. 왜? 복음의 진리 안에 살기 때문이었죠. 자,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도 우리가 이 수건을 쓰고 있어서 이 세상적인 온갖 제도와 인간의 욕심과 타락한 양심과 그리고 잘못된 어떤 이념이나 이런 것에 쌓여서 살아간다면 결코 우리 주님의 낯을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자, 15절로 18절은 주님의 영광을 보라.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 이 수건이 마음을 덮고 있는 것과 같다. 예, 얼굴을 이렇게 수건을 가리면 얼굴이 보이나요? 오늘은 마스크, 눈만 내놓고 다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죄송한 얘기지만 우리 성도를 이렇게 만날 때도요, 눈만 보이니까 저분이 누군지 모를 때가 있어요. 예, 모를 때가 있다니까요. <laughs> 예배를 드리고 앉아 있는데 저 뒤쪽에 앉은 성도가 저분이 누구지? 누구지? 예, 가렸으니까 <laughs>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예, 여러분도 아마 그럴 거예요. 예, 아주, 아주 친한 사람, 늘 입고 다니던 옷으로 그 사람을 아는 사람 외에는 참 어렵습니다. 이게 바로 마스크, 수건 같은 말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율법을 완성했다. 이 복음은 율법의 완성이거든요. 해서 수건을 벗겨주셨는데 고린도교회 교인들은 <laughs> 여전히 수건을 쓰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 중에 아직도 이 구약적인 잣대로 살아가거나 율법적인 잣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아니면 무슨 어느 교파와 교단의 잣대로 살아가거나 혹은 그 테두리 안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한 분이 있다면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누구든지 주께로 돌아가야 돼. 16절. 그 수건이 벗겨지고 구약의 성경, 신약의 성경은 마찬가지 올바르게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주께로 돌이킨 사람의 특징은 뭐냐? 자유입니다. 양심의 자유. 또한 영적인 자유, 삶의 자유입니다. 세상의 법은 사실 우리를 부자유하게 하죠. 그 법을 지키는 게 어려워요. 도로교통법도요, 참 어렵습니다. 중앙선 넘어가면 안 되고요. 또 차선을 옮길 때는 깜빡이를 켜야 되고요. 유턴 표시 있는 데서 유턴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노란불이 있을 때는 경고등으로 멈춰야 되고, 빨간불 있으면 가면 안 되죠. 파란불 있을 때 가야 되고, 우회전 좌회전 신호를 보고 가야 되고, 비보호에서 비보호 신호를 보고 가야 되겠죠. 그 외에도 차간거리를 유지한다거나 안전벨트를 매야 한다거나 많아요. 아마 수백 가지 될걸요. 그걸 지키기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법을 지킬 때에 그 사람은 자유하고요. 그 법을 지키지 않을 때에 부자유하죠. 만약에 나 이 법 필요 없어, 내 마음대로 갈 거야, 그러면 교통사고로 죽을 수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부자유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하게 합니다. 구약의 율법은 좀 부자유했어요. 그러나 복음은 우리에게 무한한 자유를 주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 안에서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은 양심의 자유, 영혼의 자유를 얻은 자들이죠. 그러므로 예수 안에 영원한 자유를 얻은 우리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다시 구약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자, 우리는 다 수건을 벗어버리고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가렸던 거 다 벗어버리고 주님의 영광을 보는 눈이 되어야 됩니다. 현재 우리의 모습은 참 부족한 게 많아요. 우리는 주님과 같은 형상으로 점점 변화되어 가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창조했죠. 그 모양과 형상을 죄로 인하여 다 잃어버렸잖아요. 다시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 보혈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것을 회복하여 가는 것이 오늘 신앙의 과정이지요. 오늘 많이들 회복하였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들이 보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아닌 복음으로 말미암아 영광스러운 변화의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안에 사는 성도의 삶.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처럼 잘못된 자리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무지하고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말아야 되겠죠. 참으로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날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